노리는 렌탈 카노조, 아니 렌탈 여친 하라 했는데 노리가 그거는 싫대요. 원래 서로 하면 재밌는 거 아니에요? 서로 해서 반응 보는 게 재밌는 거 아니에요? 어. 왔어요? 렌 뭔가?
렌탈 남친?
아니요. 어, 저 뭐 까먹었어요?
뭐 어디?
몰라. 저 클럽 가봐, 노리는 클럽 가본 적 없- 없대요. 전 클럽 가본 적 있어요.
네.
왜 노리는 클럽이 무섭대요? 노리는 상관없고 나만 가래.
아니 질투가 아니라 질투는 안 하지 당연히.
응, 나이요.
어 근데 아? 이게 다 먹었어?
응.
에, 나 먹고 싶었는데 나 아무, 나 이거 한 개도 안 먹었어.
뭔 소리야? 너 먹었잖아.
먹었어. 아, 나 먹었는데.
아, 그러면 렌탈 카레시 할 때 너가 나 촬영해줄 수 있어? 촬영 기사?
그래? 그럼 내가 렌탈 남 렌탈 남친 해줄게.
아니, 내가 렌탈 카레시 할 테니까 너가 앞에서 촬영해줘.
싫어.
왜?
그건 뭔가 싫어.
왜? 질투나?
아니, 질투는 안 하지.
그러니까 앞에서 나 렌탈 카레시 하는 거 촬영해줘.
싫어.
왜?
아, 그냥 싫어.
아, 왜?
그만해. 아, 그만해.
왜?
그만하라고.
焼きもちや。これ絶対焼きもちでしょ？ノリくん。ダメだ。キュベこれ絶対焼きもちやろ？焼きもちでしょ、焼きもちでしょ。これ絶対焼
탁주라 그냥 카가미 카가미 모찌 새끼야.
き、焼きもちで、
그냥 너 카가미 모찌처럼 생겨가지고 어?
焼きもちでしょ、焼きもちでしょ、焼きもちでしょ、焼きもちでしょ。
너 너가 그냥 야키모찌처럼 생겼잖아. 그냥 그냥 모찌 그냥 너 모찌 생겼다. 그냥 모찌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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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그냥 너가 그냥 모찌처럼 생겼잖아.
これ焼きもちでしょ。
헛거워 그냥.
やきもちやってるでしょ。痛いもん。
졸라 짜증나 너.
やきもちでしょ、やきもちでしょ。
너 진짜 카가미모찌처럼 생겨가지고 진짜. 너 카가미모찌 모르지? 카가미모찌는
응.
이거야.
<laughs> 귀여운데? 귀여운데?
딱 봐도 너잖아.
<laughs> 귀여운데? 귀여, 귀여운데?
카가미모찌.